밖에 비가 오는데 꽁지가 구경을 합니다. 이렇게 예쁘니 오늘도? 미연쌤이랑 데이트. <laughs> 오랜만에 플랜티로 왔습니다. 오랜만에 데빌스 도어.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이제 곧 딸기의 철이 끝날 거예요. 누나 출근한다. 갔다 올게. <laughs> 왜 때리냐? 이거 없다. 갔다 올게. 맛있겠다. 아, 여기 진짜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어. 칼칼한 것이 아주 그냥 제 입맛에 딱입니다. 얼른 익어라, 얼른 익어라. 아니, 뭐야, 나한테 말도 없이 이렇게 복숭아 캔디가 나왔단 말이야? 먹어줘야지. 논두렁이랑 꾀돌이. 꾀돌이. 근데 얘 원래 초콜릿이 들어있었나?
응.
그래? 응. 나는 큰 메가리카노. 모두리는 그냥 작은 아메리카노. <laughs> 나도 처음 와봐. 아니, 여기 옆에 삼거리 푸드가는 되게 자주 오거든?
아, 저기도 괜찮아요?
어. 오랜만에 희동이를 만났습니다.
다음에는 예, 맞습니다. 오랜만에 혜지성님 만났습니다.
희동이에게 청첩장을 받을 예정입니다.
지금 드릴까요?
좋아. <laughs>
까먹고 오셨어.
너가 결혼을 하다니. <laughs>
말도 안 돼!
언니보다 이렇게 일찍. <laughs> 감사합니다. 와. 식전 빵이 먼저 나왔습니다.
너무 좋잖아.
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 행커칩?
이거, 손수건? Like 손수건?
손수건. 너무 마음에 들어. 내 취향이야.
아, 너무 괜찮네.
<laughs> 빵도 내 취향인데 얘도 내 취향이야.
그러면은, 선생님 이사하셨죠, 이미?
응.
언제 초대해 주실 거예요?
토스트 완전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응.
저 지금 너무, 너무 만족스러워요.
파스타까지.
여기 또 와야지, 한번.
그니까 여기 괜찮다.
응. 괜찮네.
예쁘게 대답해야 들어가지. 예쁘게 말해야 들어간다니까? 네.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영향에 왔습니다. 다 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음식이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대요. 와인 다 먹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리뷰 이벤트로 받은 감자 수프. 오늘 제가 또 감자 수프를 좋아하는데 오늘따라 또 감자 수프가 이벤트 메뉴네요. 너무 좋습니다. 알리오 올리오. 알리오 올리오는 매일 먹어도 맛있어. 짜잔! 마지막 메뉴 단호박 뇨끼. 너무 맛있어 보여.
입원할 일이 생겨서 입원을 했고, 오늘의 저녁은 맛있는 햄버거 그리고 고구마 프라이입니다. 호호호호. 야, 납작만두. <laughs> 이게 납작만두가 아닌 뭐냐고. <laughs> 꼰지, 너 그렇게 쓰니까 굉장히 또 왕대구리 같다. <laughs> 왕대구라! 왕대구라! 냥냥냥냥. 악두. <laughs> 악두. <laughs> 악수. 악수 좀 하자고. <laughs> 고꼰지 씨? 엄마랑 누나랑 밥 먹는데 굳이 여기 왜 올라오시나요? 지금 이 꼬리로 말이죠. 누나의 요거트를 계속 건드리질 않나. 여기서 똥꼬 그루밍을 하질 않나. 아주 나쁜 고양이에요. 근데 계란 깨뜨리려고 그러지. <laughs> 저리 가. 아니, 여기 얌전히 앉아. 얌전히 앉아. 꼰지야, 졸리면 자. 안 졸려? 늠름. <laughs> 푸행치, 푸행치. 냥냥냥냥냥냥냥. 무릎냥이가 되어버린 고콩지. <laughs> 귀여워.